안녕하세요 여러분, 밀버스의 샤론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다양한 차트를 이 태블로로 작성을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스캐터 차트입니다. 이 scatter 차트는 데이터를 전체 요소를 이 화면에 쫙 뿌리면서 데이터 요소 요소 하나를 세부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서 좀 떨어진 값이라던가 이상 수치들을 한눈에 찾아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스캐터 차트입니다. 그럼 스캐터 차트를 같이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차트를 한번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이 태블로 데스크탑을 여시면 첫 화면에 다음과 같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기에 이 왼쪽 패널 하단부에 보시면 이 Superstore 샘플이라고 하는 이 샘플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샘플을 클릭하여 여시고, 그러면 데이터의 필드들이 이렇게 지금 필드 목록이 확인이 됩니다. 이 데이터 원본 패널의 원본 창에 들어가시면 이 데이터가 이 매출이나 수량, 할인, 수익에 관한 데이터인데 어떤 제품을 판매했는지, 어떤 고객이 어떤 제품을 어디에서 구매를 했는지, 그리고 배송 일자나 주문 날짜가 언제인지 이런 내용들이 있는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트로 들어가서 실제적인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캐터 차트는 데이터를 전체 요소를 이 화면에 쫙 뿌려서 어떤 분포 양상 같은 것들을 이제 확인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매출과 수익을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출과 수익이 합계로 이 집계가 돼서 여기에 찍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데이터를 세부적으로 볼 때 저는 여기 이 각 고객별로 매출과 수익이 어떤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이름을 이 세부 정보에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각 고객별로 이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네, 여기 마크 패널에 보시면 그래프 유형들이 있는데 자동하고 모양 그래프가 이 태블로가 여기 있는 필드로 이제 추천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래프를 이제 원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수익을 컨트롤을 누르시고 이 색상에 가져다 놓으시면 이 수익의 합계값이 이 색상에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매출이 이제 높은 고객 중에서 수익이 굉장히 안 좋은 고객이 누구인지 고객을 하나하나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수익도 높고 매출도 높다면 이쪽 영역으로 갈수록 우리 회사로서는 좋은 고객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수익이 굉장히 안 좋은 이 두 고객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고객은 어디에서 구매를 했는지, 그리고 이 고객들이 어떤 제품을 얼마나 구매했는지, 어떤 매니저가 판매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죠. 네, 그래서 scatter plot은 이렇게 전체 데이터를 이제 화면에 쫙 뿌려서 이런 분포 양상이나 그 이상 수치 같은 것들을 이제 확인해 볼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럼 오늘 그래프 작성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같이 스캐터 차트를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